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볼보 s 구십 차량인데요. 월드 클래스 축구스타 손흥민 선수도 이 차량의 광고 모델이기도 했었죠. 참고로 이 차는 등급이 최상위 등급인 인스크립션 차량이에요. 이 차가 얼마나 많은 매력을 가졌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시죠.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볼보 D five AWD 인스크립션 차량이고요. 차량 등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에이에스는 오 년 십만 킬로미터니까 아직도 신차 보증 에이에스가 잘 살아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오천백오십만 원에 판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정면에 보이시는 라지에터 그릴, 아이덴티티가 느껴지죠. 볼보만의 디자인이 느껴지는데요. 아주 심플하고 세련된 그런 라지에터 그릴과 전면부의 웅장함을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 헤드램프를 보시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채택을 했고, 볼보는 사망 제로가 볼보만의 경영 철학입니다. 안전성 테스트에서 항상 일 위를 하고 있고 세계적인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는 그런 볼보입니다. 라지에터 그릴에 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펜더 찌그러지거나 상처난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요. 휠에도 잔기스 하나 없어요. 역시 만 사천 킬로미터니까 그 주행거리가 이 차의 컨디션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하고 타이어 tread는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니까 앞으로 한 이 년간 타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사륜이 장착된 all-wheel drive 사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에 보이는 사이드 미러에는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야간에도 주간에도 어, 내가 차선을 변경할 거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시인성 확보에도 굉장히 좋고요. 도어에는 어, 찍혀 있거나 눌려 있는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도어 하단에 보면 고급스러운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뒷문까지 고급스러운 크롬 몰딩 들어가 있고, 이 차량도 스마트 키가 장착된 차량인데 손 지문만 입력을 하셔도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차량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부터 끝에까지 보이는 이 디자인 곡선을 보면 굉장히 캐릭터 라인이 곱고 부드럽게 이어져요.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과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의 심플함과 세련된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에 보시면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중간 사이 디퓨저 구간에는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이 차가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를 여실 땐 요 L 위쪽에 버튼이, 트렁크 전동 버튼이 있으니까 이 고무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를 열어주시면 되세요. 트렁크 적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성인 두 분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 안쪽에 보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를 해서 화이트와 블랙으로 각 버튼들을 잘 보이게끔 해주는데, 왼쪽에 제동장치 그리고 오른쪽에는 미디어 장치 이런 버튼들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피커도 바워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또 그 사이드미러 접으실 때 많이들 이거 헷갈려 하시는데 L과 R 버튼을 같이 동시에 눌러야 사이드미러가 접힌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현재 차량 주행거리 만 사천백십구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도 고급스러운 모카 시트 그리고 모카 가죽 시트가 채택돼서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에 보이시는 미디어 디스플레이어에는 터치패드 형식이에요. 터치 형식으로 각 메뉴들을 선택을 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고, 내비게이션도 이쪽에서 선택이 가능하시고, 공조기 버튼들, 이게 핸들 열선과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터치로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핸들 열선을 켰고 열선 시트가 켜졌고요. 통풍 시트가 켜진 거예요. 삼 단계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역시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삼 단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공조기, 이게 터치 방식이에요. 이렇게 그래프를 터치로 올리고 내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쪽 공조기 온도 상승과 내림도 이렇게 눌러서 터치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 역시 전방의 물체까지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round view cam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이 굉장히 특이한 점이 있는데, 레바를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켜지고 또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꺼지는 그런 시동 버튼이 있다는 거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볼보 S 구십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저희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전문 상담사분들께서 친절하게 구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카메이트 티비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